아, 저 일찍 나오니까 적응이 안 돼요.
몇 시에 나왔나?
한 여덟 시쯤 나오면 이제 물건 다음 주에 사진 찍어서 보내야죠.
왜? 내가 사야 돼서? <laughs>
찍을 게 없던데요, 생각보다.
왜 그래?
힘들어.
다 위에 엄청 많아요.
지랄하지 마, 존나 많아.
늦게 나오시지 않았어요?
아홉 시 반에 나왔어.
뭐 있어요 오늘?
참숭어.
맨날 숭어야.
숭어 간재미.
숭어 요즘 안 비싸요?
비싸.
비싸요? 개숭어든 참숭어든?
어.
예전에 숭어 많이 나올 때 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것이, 씨, 아니다, 이거.
예전에 막 이십 톤씩 들어왔다며.
음. 한 줄 십오만 원! 한 줄 이십만 원! 어? 철이 형. 구시장에 있을 때, 한 줄 십오만 원! <laughs> 그러면은, 딸딸딸 먹으면은 어디 하지를 못해, 다들. 치우지도 못하고. 그럼 넘어가. 그러면 아, 경매 끝날 때쯤 되면은, 일 톤차 막, 차가 들어와. 그럼 그냥, 씨발, 신내 차에다가 그냥 막 무대기로. 그 싣고 가. 그 호루 있잖아, 호루. 밑에 깔아놓고 실어가지고 덮어가고 그냥 차가.
아, 이게 이제 밑에 호루에다가 이렇게 싸매가지고
어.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거 한번 보고 싶다 이제.
아마 여기 마비될걸? <laughs> 이제 그렇게 들어오면? 야, 칠 톤만 돼도 막 버벅대는데, 씨.
그런 걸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니 주민놈들 번호를 좀 공짜로 줘야 돼 또.
형은 진짜 난 이런 짓 못하겠어. 물건 팔면서 저거 챙겨주면서. 그래서 나는 주문 안 받는 거야. 근데 주영이는 그런 거에 쾌락을 느끼는 것 같아, 보면은. 주문 막 들어오잖아. 다 받아. 막 자기가 막 해가지고 막 그거 이제 딱 완료되잖아. 그, 그거에 되게 막 쾌감을 느끼는 것 같아, 보면은. 변태지, 변태. 씨발로.
형도 그렇게 했었어요? 발주 넣는 거 거래처?
아니, 난 그렇게 안 해. 아, 한 번 몇 번 해봤지, 해봤는데. 아니, 안 한다고.
근데 그것도 형은 그렇게 해가지고 받는 하주 입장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지. 그렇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받는데, 다른 일을 못해. 그거 신경 쓰느라고.
신혼여행 갑니다. 공항 가기 세 시간 전.
여기서 몇 시에 출발할 거야?
다섯 시에 안양으로 가서 안양에서 이제 와이프랑 택시 타고 인천국제공항으로 가서 이제 아홉 시 비행기라 그래도 안양에서 한 여섯 시에는 출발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최대한 영상 많이 찍어 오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든든한 직원이 한 명, 일 잘하는 직원이 한 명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또 자리를 비울 수가 있게 됐습니다.
와가지고 안 그래 나한테 아 일찍 나왔더니 할 거 없어요. <laughs> 가서 어디 어디 갈지는 정했어?
아니 이제 가서 와이프도 나랑 성향이 비슷하더라고.
<laughs>
피야. 짐을 오늘 사더라고. 짐도 심지어 다 안 쌌어. 엄마 집에 가서 산다고.
<laughs> 복딩이 형네 감스트 몇 번 왔다 갔더라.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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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아, 그래?
어, 뭐 백만 원짜리 막 피자 이런 거 만들기 뭐 이런 거 할 때 재료 사러 새벽에 방송하니까 노량진 와가지고 <laughs> 복딩이가 가지고 샀더라고.
어. 어.
도화새우. 도화새우 사가는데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아, 어. 어, 뭐 싸게 줬네. 또 방송하는 친구라고 또 싸게 줬나 보네.
아, 그래? 그 마리에 삼만 오천 원이면 싼 거였어?
싸게 준 거지. 물건이 없었어.
그래?
활도화가 바닥에서 키로에 사십만 원대 하니까 비싸게 준 건 아니야. 여기가 이제 대구 전문점이지. 사장님, 대구 육 킬로그램짜리 있습니까?
없어, 이제. 오늘 원래 큰 게 없었어요?
여기에 큰 게 없으면 어떡해? 큰일 났네. 여기 없으면 없는 건데.
예, 오늘 없었어요.
<laughs> 대구만 거의 한 오십 년 하고. 진짜 대구만. <laughs> 대구만. 그 아버지가 한창 대구 파실 때도 우리 단골이기시도 하셨고, 또 이제 아버지가 힘들어서 대구를 조금 이제 판매를 놓으시니까 저기서 많이 갖고 오거든요.
너는 매일 거짓말만 시키고 이게.
대구 육 킬로그램짜리 있어요?
몇 킬로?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없어.
없어, 없는 거지. 이렇게 짜증을 내요, 없는.
뭐 어제 삼, 참치 준다더니 씨 주지도 않고 가라.
아니, 아니, 없으면 없는 거지.
없으면 너가 어디 없으면 없다고 얘기해야지.
<laughs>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없어. 씨, 지나갔어. 지금 지나갔잖아 일 분.
오늘 신혼여행 가니까 아마 십이월까지는 없을 거예요.
오늘?
네.
아, 뭔 소리?
보고 싶어도,
애 낳고 가라 얘 씨.
보고 싶어도 참아야 돼. 애 낳고 가면 와이프가 신혼여행이 아니래요.
<laughs>
어제 삼치가 없었거든. 전화가 왔는데 하고 깜빡한 거야. 아, 저기 갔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어머니가 귀할 때 나 챙겨주셨는데 내가 쌩 까면 안 됐는데. 일찍 나와서 뭐예요?
그냥 놀고 있어. 손님이 안 오니까.
아니 근데 우리 사장님은 이 수산시장에서 진짜 많은 걸 시도하시더만.
예.
진짜 다른 사장님들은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그냥 장사하는데 우리 사장님은 장비도 뭐 하고 어제 보니까 뭐 메뉴 촬영도 하시더만. 지나가는데 카메라 세팅해놓고 뭐 이렇게 촬영하시더만. 아니 저기 보면 진짜 일본 시장 마냥 그 스테인레스로 해가지고 예쁘게 딱 가위도 맞춰놓고.
손님이 많이 와야 되는데 손님이 안 와요.
아이 투자를 하실 만큼 잘 되실 거예요.
우와, 심하지 빵 봐라 이거.
아니 근데 사장님 왜 사기를 치고 그래요? 왜 사기를 치고 그래? 저, 저 누구예요?
나, 나.
딸이에요? 아이 진짜.
아니, 삼 년 전에, 아, 사 년, 사 년, 사 년 됐다, 이제.
아니 뭐 삼 년 전에 한 이십 년 됐겠구만 저 사진은 뭐.
인어교제, 인어교제 할 때, 인어교제 할 때 내가 뭘 거짓말해.
아이
그래서 그래.
한 삼십 대실 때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나 이거 간판도 보고 내가 솔직히 조금 놀랬거든.
팔십육 년도.
뭔가 진짜 그 딱 미국에 있는 그런 피시 마켓 이런 느낌이네.
어.
팔십육 년도에 들어왔어요.
팔십육 년도에.
네, 시장에 들어왔어요.
오래됐구나. 그때 찍은 사진 아니에요, 저거 그러면?
어?
아니지. 그때는 이십 대지. 환갑이 넘었으니까, 환갑도 훨씬 넘었으니까.
다섯 시, 다섯 시. 이걸 찍었구만, 어제.
아, 아예 저거 제빙기 있구나.
아.
음, 이거 팥빙수 얼음 그런 건데.
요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칠백만 원인가 얼마인가 써보고 도움을 쓰라니.
음.
야, 아니 근데 괜찮네.
아들이 다 홍보를 해요. 지가 찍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사장님 장사하는데 큰 도움을 주시네, 아드님이.
손님 좀 오게 홍보 좀 해주세요.
그 광고비가 비싸요, 근데. 칠백만 원이야, 칠백만 원. 어. 우리가 그래도 이거보다는 광고가 더 되지. 이게 칠백만 원이라면. 아, 우리 영상은 계속 나오잖아요. <laughs>
이거하고 이거는 뭔 차이예요?
이거는 이제 세트 메뉴라고. 예, 해물하고 세트 메뉴.
아, 여러 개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딱 회만 들어있는 거고, 활어회로.
예. 회, 회하고.
여기는 그러면은 회 종류만 나와 있는 거네요.
회 종류만 있고.
여기는 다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있는 거고, 개불이랑 막.
예.
어우, 좋다.
어, 경매 봐야 되는구나.
이거 사진 다 찍어갖고 이거 해다가 이제.
한번 고민해보세요.
<laughs>
음. <laughs> 아니, 그 자꾸 그렇게 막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지 마시고. 아, 우리가 이거 제빙기보다는 더 떨떠름하게 지금. <laughs>
너무
아유.
알았어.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농담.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안 빠져요, 저희는.
많이 팔아요?
<laughs> 칠백만 원 얘기 나오는 순간 정, 어, 아,
말이, 말이 없어도. 뭐요?
경직되셔가지고 이런 도둑놈의 새끼를 받아요.
<laughs> 아, 근데 나는 친분이 많이 있는 사장님은 아니신데 그래도 이제 매일같이 시장에 나오시고 또 저렇게 뭔가 시장에서 내에서 저렇게 뭔가 변화를 주려고 하는 사장님도 있으면은 한 번은 진짜 내가 응원을 해주고 싶긴 했었어. 저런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치.
솔직히 자기 장사하는 것도 정신 없는데
그리고 저런 거 하는 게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과감하게 투자도 하시고 연세도 있으시잖아, 환갑이시면.
음.
그러세요. 이거는
네. 뭐예요, 아버지? 정리해야지. 뭐 정리해 놔둬야.
나도 못 들어가라.
다 나갈 때가 있어요. 나 두십시오!
세게 세게
오늘 하고 난 뒤에 남으면 세기 먹어. 오케이?
팔 생각을 해야지 뭘 좀.
뭐야, 다 죽은 거야?
떼죽음을 당해버렸구만.
저 정도면 죽은 지 오래된 거 아니야?
광어는 물에서 죽으면 저렇게 진이 나와.
그럼 만약에 이러면은 산지 쪽 잘못인 거야? 누가 한 거야?
죽인 사람 잘못.
근데 그게 오다가 죽은 거인지.
그럼 오다가 좀 기사 잘못이고. 하, 산지에서 죽어서 올라온 거면은 산지 잘못이고, 산지에서 살려서 보냈는데 와서 죽었으면은 기사 잘못이고, 근데 기사가 내렸는데 여기서 보관하고 있다 죽으면은 여기 사람 잘못이고. 경매 후딱 보고 인천국제공항으로 Let's get it.
잘 찍어와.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것 좀 해줘. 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아.
잘 다녀오고 좋은 영상 찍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턱이야. 축구하다 턱 맞아갖고.